상하이 경찰 서버에서 유출된 인구 데이터에는 십사억 명이라던 나라에서 단 구억 칠천만 명의 기록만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이 상하이 난징루의 점심시간은 비어가고 지하철은 한 칸씩 텅 비는데 화장터 앞 도로에만 검은 차량 행렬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죠. 중국에서 지금 도대체 몇 명이 사라진 걸까요? 상하이의 가장 번화한 거리라는 난징루를 걸어보면 이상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평일 점심시간인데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천십팔 년만 해도 이곳은 삼백육십오 일 내내 사람들로 북적였거든요. 지하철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 출퇴근 시간이면 사람들로 가득 찼던 노선들이 있는데 요즘은 텅 빈 차량을 자주 목격할 수 있어요. 심지어 운행이 중단된 구간도 생겼습니다. 예전에 문 밖까지 길게 늘어서야 했던 인기 식당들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줄 설 필요도 없고 사람들과 부딪힐 걱정도 없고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축제 시즌에는 여전히 중국답게 어디를 가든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뭔가 예전과는 다른 느낌이에요. 사람은 있지만 예전만큼 활기차지 않다고 할까요? 중국 전역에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확실히 예전보다는 적어 보입니다. 이주 노동자들이 시골로 돌아가면 작은 마을은 인구가 늘어나고 큰 도시는 조용해집니다. 이건 정상적인 현상이죠. 하지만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요. 중국에서 설날 이후에 촬영된 영상들을 보면 이맘때쯤이면 모든 사람들이 다시 도시로 돌아왔어야 합니다. 인파는 여전히 적고 거리는 조용하며 지하철은 절반 정도만 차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더 명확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 바로 임대시장입니다. 상하이의 한 상점 주인은 예전에는 작은 매장 하나를 두고 열 명이 경쟁했다고 말했어요. 그 이유 중 하나가 특정 달에는 사무실 건물의 칠십 퍼센트가 비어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런 현상은 상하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베이징, 광저우, 우한, 항저우, 선전, 난징 등 중국의 주요 도시 집주인들이 모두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국 인구가 공식적으로 십억 명에 불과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어디를 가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밖에 나가는 것조차 무서웠습니다. 지금은 십사억 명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 왜 오히려 더 텅 빈 느낌이 드는 걸까요?
공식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중국의 총 인구는 약 십사억 일천만 명입니다. 현재 중간 규모 이상의 도시에 거주하는 인구는 약 오억 육천만 명이고 작은 마을과 농촌 지역에 사는 사람은 약 팔억 오천만 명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상하이 같은 이천오백만 명이 사는 도시에서 백만 명이 다른 곳으로 떠났다고 했을 때 숫자로는 엄청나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큰 변화처럼 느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팬데믹 이전의 뉴욕시에서는 맛집에 들어가려면 두 시간 정도 줄을 서야 했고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많은 곳에 줄이 없고 교통 상황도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사람들이 도시를 떠났다는 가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중국의 도시들이 예전보다 상대적으로 텅 비어 보인다면 사람들이 모두 마을로 돌아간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장성의 순우밍 산촌이라는 곳을 방문했습니다. 카메라에 비친 모습을 보면 포장도로와 깔끔하게 늘어선 집들이 보이고 그중 일부는 아주 새 것처럼 보입니다. 공공광장도 있고 단독 빌라도 있지만 실제로 사람이 거주하는 곳은 많지 않아 보여요. 중국 위키백과를 보면 이곳이 한때 정말 번영했던 곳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이천육 년에 이 마을에는 약 천 명이 거주하는 사백십삼 가구가 있었고 한때 모범적인 번영 마을로 불렸어요. 그런데 모범 마을에서 사람이 없는 마을로 어떻게 바뀐 걸까요? 한때 마을 전체를 도시로 전략적으로 이주시켰다는 주장을 하는 기사도 있었지만 그 사람들이 실제로 어디로 갔는지는 설명하지 않았어요. 이제 사람들이 도시와 마을에서 모두 사라지고 있다면 그들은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동시에 점점 더 붐비는 곳이 하나 있는데 바로 화장터입니다. 광검이 현의 한 장의사 직원이 이천이십사 년에 영상을 게시했어요. 이제 중국 외부 언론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가디언지는 중국이 이천이십이 년 말 코로나십구 제로 정책을 종료한 이후 화장터와 장례식장 밖에 차량이 길게 늘어선 모습을 보여주는 위성 이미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어요. 중국 정부가 발표한 이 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공식 통계에는 한 가지 정보가 누락되어 있습니다. 화장 건수가 매년 감소했다는 걸 발표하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단순히 경제 침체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화장터가 붐비는 것은 인구 고령화 때문일 수도 있고 고령화는 분명 큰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전자상거래가 활성화되어 모든 사람이 온라인으로 쇼핑하게 되면서 오프라인 매장이 사라지거나 쇼핑 거리가 텅 비어 보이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중국의 농촌과 소도시 인구는 공식적으로 약 팔억 오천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도시 외곽 지역은 인구가 더 많아야 해요. 어느 시점에서 여러분도 불편한 결론에 도달하게 될 거예요. 나올 수 있는 결론은 대규모 인구 변화가 있을 경우 문서화되지 않은 허위 데이터를 가진 유일한 주체는 중국 공산당이라는 겁니다. 오직 중국 정부만이 그런 데이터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인구는 기초 데이터입니다. 이는 경제적 잠재력, 노동력, 군사력, 시장 규모를 결정하죠. 문자 그대로 국가 권력의 기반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중국 공산당이 왜 이런 종류를 조작하고 거짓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코로나 이후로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장기 적출을 강제할 수 있어요. 이건 중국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그것을 은폐할 수 있죠. 중국은 상하이, 시안, 청두 지역, 우한 등 여러 도시를 수개월 동안 봉쇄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듣지 못했죠. 팬데믹이 발생하기 훨씬 전부터 사람들은 이미 실제 수치나 중국 인구에 대해 의심을 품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에 러시아 언론은 중국의 실제 인구가 십사억 명이 아니라 팔억 명에 불과하다는 주장을 퍼뜨렸습니다. 러시아의 한 웹사이트인 피카부는 중국이 인구 데이터를 조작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어요. 다른 러시아 매체들은 공식적으로 발표된 도시 인구 수치를 합산하여 이억 팔천만 명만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육십 퍼센트가 이억 팔천만 명이라면 전체 인구는 오억 명 미만이고 아무리 관대하게 봐도 팔억 명을 넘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이런 연구의 대부분은 정식 연구기관이나 전문가에게서 나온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인구를 추정할지에 대한 방법론도 나오진 않았어요. 최근에는 어떤 유튜버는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평균 합계 출산율을 기반으로 한 추정치와 에이아이 모델을 사용하여 중국의 실제 인구가 약 오억 명이라고 주장했어요. 일본의 소금 계산 소문도 있어요. 일부 온라인 포럼에서는 이천십구 년 일본 연구원이 업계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식용 소금 생산량을 약 육백만에서 칠백만 톤으로 추정하고 일 인당 일일 소금 소비량을 가정하면 중국 인구는 약 팔억에서 구억 명 정도에 불과하다는 결론을 내렸다는 주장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소금 소비량은 인구를 대리하거나 근사화하는 데 적합한 추정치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싱겁게 요리하고 어떤 사람들은 매우 짜게 음식을 먹고 어떤 사람들은 소금을 식품 가공에 사용합니다. 숫자에는 산업적인 요소가 많이 섞여 있습니다. 처음 중국의 인구를 데이터로 분석한 전문가는 미시간에 있는 교수인 에프 샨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 년까지의 공식 데이터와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의 공식 데이터를 사용하여 출산율과 사망률을 재구성했습니다. 그의 추산에 따르면 중국의 실제 인구는 약 십이억 팔천만 명인데 당시 공식 인구인 십삼억 팔천팔백만 명보다 일억 명 이상 낮은 수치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아주 큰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상하이 경찰 데이터베이스 해킹 사건이요. 자신을 차이나 단이라고 부르는 해커는 상하이 공안국의 데이터베이스를 침해하여 약 구억 칠천만 명의 기록을 추출했다고 주장했어요. 사람들은 샘플을 사용해 해커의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 이것이 실제 기록인지 확인하려고 했어요. 실제 이름, 실제 신분증 번호, 실제 전화번호가 있었거든요. 본질적으로 이것은 국가등록부라는 뜻이에요. 만약 유출된 정보에 정말로 전체 인구가 포함되어 있다면 그 숫자는 십사억이 아니라 십억 미만, 구억 칠천만입니다. 하지만 구억 칠천만 개의 기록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없어요. 모든 살아있는 사람인지, 특정 유형의 아이디를 가진 모든 사람인지, 미성년자를 위한 별도의 데이터베이스가 있는지, 죽은 사람들이 아직 시스템에 남아있는지 여부요. 여기에 소금 생산량을 함께 고려해봤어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업계 조사에 따르면 중국의 소금 생산량은 연평균 약 육천육백만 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팔백오십만 톤으로 감소했어요. 이는 팬데믹 이전과 비교하여 약 이십사에서 이십오 퍼센트 감소한 수치예요. 만약 생산량이 줄었는데도 중국의 수요가 동일하다면 그들은 식용소금을 더 많이 수입했어야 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일부 연구자들은 사람들의 식단이 더 짜게 되면서 일 인당 소금 소비량이 실제로 천천히 증가한다면 소금 생산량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면 인구가 훨씬 더 크게 감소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하죠.
다른 수치에 따르면 중국 이동통신사들은 팬데믹이 시작될 때 누적된 등록번호 이천백만 개가 없어졌다고 보고했어요. 공식적인 이유는 고향으로 돌아온 이주 노동자가 많았거나 여러 개의 휴대전화 회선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모든 것을 휴대전화로 사용하죠. 결제, 은행 업무, 로그인에 필요한 모든 앱, 비디오 게임 같은 거예요. 번호 등록을 취소하는 일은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닙니다. 이천십구 년 유엔 자료에 따르면 중국의 자연 사망률은 천 명당 약 칠 점 이 명이며 인구는 약 십사억 명입니다. 그러니까 매년 약 천만 명이 사망한다는 뜻이죠. 화장률은 약 오십이 점 사 퍼센트였어요. 이천이십이 년 후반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즉 중국 전역의 화장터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봉쇄 조치를 해제한다고 발표한 후 이천십구 년 수준보다 팔에서 열 배 더 많은 작업량을 보고했어요. 비비씨 보도에 따르면 중국에서 인터뷰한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매일 오십에서 백 명이 화장되는 건 것을 보았고 화장장은 사실상 이십사 시간 내내 가동되었다고 해요. 대기 시간이 길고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일부 가족이 사랑하는 사람을 화장 대신 묻기로 결정하여 화장률이 오십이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일시적으로 떨어졌다고 가정하면 삼 개월 동안 그 양이 아홉 배로 유지됩니다. 그 삼 개월 동안 화장은 약 천백육십육만 건, 매장은 약 천사백이십만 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 이천오백만에서 이천육백만 명이 사망한다는 뜻이에요. 일부 네티즌들은 이 추정치를 훨씬 더 높여 한 번의 유행으로 최대 오천만 명이 사망할 수도 있다고 주장했어요. 봉쇄가 갑자기 끝난 후 집에 갇혀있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력을 키우지 못했고 그러다 갑자기 감염되어 매우 심각한 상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이 든 사람들도 있죠. 그 후에는 반복되는 파동이 발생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마이코플라스마 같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마이코플라스마 폐렴 같은 다른 이름으로 불렀어요. 또한 병원에서는 어린아이들이 많이 발병하는 소아과 질환이 급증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의 바탕에 텅 빈 거리, 사람이 없는 마을, 과부하된 화장터, 화장 통계 누락, 소금 데이터, 해킹된 경찰 데이터베이스, 러시아의 곡물 계산, 일본의 소금 소문도 있죠. 중국이 정말로 삼억에서 사억 명의 인구를 잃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쉬워요. 실제 인구는 십억에 가까울지도 모릅니다. 이제 출산율, 기대 수명 같은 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볼게요. 천구백오십 년에 중국의 인구는 약 오억 오천만 명이었어요. 그 후 삼십 년 동안 여성들은 평균 오에서 여섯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기대 수명은 약 사십사 세에서 육십 세 중반으로 증가했어요.
일자녀 정책으로 인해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 년 사이에 출산율은 약 이 점 칠에서 일 점 육으로 떨어졌습니다. 기대 수명은 칠십 대 초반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지금도 인구는 구억 팔천만 명에서 십이억 육천에서 십삼억 명으로 더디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출산율은 대체인구 수준보다 낮은 수준을 유지했고 일 점 삼에서 일 점 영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그 기간 동안 기대 수명은 약 칠십팔 퍼센트, 칠십팔 세까지 계속 증가했습니다. 그런 세대적 패턴, 즉 큰 호황, 침체, 정체, 쇠퇴는 유엔이나 중국 통계의 공식 자료와도 일치해요. 하지만 오늘날의 실제 인구가 약 십사억 명이라고 주장하고 싶다면 최소한 일억 명의 사람을 잃게 될 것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그럴 만한 근거가 없습니다. 설명한 대로 적어도 실제로 보고된 것보다 일억이 적고 그 외에 추가된 것들이 더해졌죠. 그러니까 오늘날 중국의 실제 인구가 약 십삼억 명이라고 주장하고 싶다면 사실 적어도 공식 수치보다 더 오를 거예요. 하지만 코로나십구가 삼 년 동안 전혀 발생하지 않았고 이천이십이 년 유출된 정보와 같이 중국의 인구가 보고된 것보다 훨씬 낮다는 것을 시사하는 다른 모든 증거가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현재 중국의 인구가 십사억 명이라는 주장은 불가능해요. 그리고 중국 인구가 십억 명 미만일 수도 있다는 사실은 매우 현실적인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십사억 명 중에서 실종자 수를 정확히 계산해보면 결국 십억 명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한 걸음 더 나아가 중국의 인구가 약 오억 명이라고 주장한다면 천구백오십 년 이래로 기록된 인구 증가는 거의 모두 가짜였고 수억 명의 실제 출생은 존재하지 않았거나 단순히 절반의 인구가 사라졌다고 주장해야 할 거예요. 예를 들어 시카고 대학의 루이스 마르티네즈 교수는 중국의 경제 규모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육십 퍼센트 작을 수 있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야간 위성 지도와 전기 사용량을 사용했는데 경제 성장이 전기 소비 증가와 상관관계가 있다는 사실 때문이에요. 마르티네즈는 특히 중국의 경우 자신의 분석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연평균 사 점 구 퍼센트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보고된 평균 성장률은 육 점 삼 퍼센트였어요. 흥미로운 중간 지점이네요. 이천이십 년 기준 중국의 인구는 십사억 명으로 아마도 높은 편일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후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 전까지 중국은 삼억에서 사억 명의 인구를 잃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중국은 정말 아직까지 십사억이란 인구를 가진 나라가 맞을까요?